안녕하세요. Wonny's Diaries 주인장 원희입니다. 오늘 영상은 캐나다 워홀 또는 어학연수 짐을 쌀 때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한 영상입니다. 그래서 필수템과 불필요한 템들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첫 번째로 생필품이 가장 중요한데, 일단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쓰시는 것들은 전부 다 들고 오시는 게 좋아요. 여기도 한국 화장품을 팔기는 파는데 많이 비싸기도 하고 본인 메이크업 제품들은 다 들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스크팩 같은 것들도 여기 있는데 너무 비싸요. 그래서 많이는 아니어도 적당히는 조금씩 챙겨 오시는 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수건도 여기 그날 도착한 날 쓸 정도 한두 장 정도만 갖고 오시고, 여기에도 싸게 수건 좋은 거 괜찮은 거 파는 데 많거든요. 그래서 굳이 굳이 수건까지도 많이 안 챙겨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시면 되니까 싸게. 그리고 옷이 대부분 짐을 많이 차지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완전 오버패킹을 해가지고 진공팩에 꽉꽉 담아서 코트, 패딩 뭐 별걸 다 들고 왔거든요. 근데 겨울에 오실 분들이라면 코트는 진짜 안 챙기셔도 돼요. 코트 입을 날 한두 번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패딩이나 부츠 같은 거 겨울에 오시는 분이라면 들고 오시거나 아니면 아예 입고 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최소한의 부피를 위해. 그리고 양말이랑 속옷도 1, 2주치 정도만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빨래해가지고 돌려 써도 되고, 만약에 부족하다 싶으면은 여기 한국에 없는 빅토리아 시크릿도 있고 정말 예쁜 속옷 파는 곳이 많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엄청 비싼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챙겨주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대신에 이제 안경이랑 렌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쓰시는 제품이 있다 하시는 거는 무조건 본인이 체류하는 기간만큼의 양을 챙겨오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여기 안경을 맞추려면 돈이 일단 많이 들고, 그리고 우리나라처럼 그날 바로 주지 않아요. 한 일주일 뒤에 찾으러 오라고 하거든요. 그럼 그때까지 뭘 쓸 건데, 그죠? 그래서 안경 필수, 그리고 렌즈 같은 것도 미용 목적이든 시력 교정용이든 무조건 가지고 오세요. 여기 너무 비싸고, 특히 미용 목적은 거의 우리나라 오렌즈 이런 이쁜 거 나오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구하기도 어려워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머리 관련 용품에서는 헤어클립 같은 거, 머리끈 다 여기 한국 캐나다판 다이소에 팔기 때문에 안 갖고 오셔도 되는데, 내가 그날 당일 도착한 날 쓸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한두 개 정도 챙기는 거, 그 정도? 그리고 고데기도 저는 챙기는 걸 추천을 드려요. 본인 손에 익은 그 제품을 쓰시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챙기면 되고, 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는 본인이 어디에 체류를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기 때문에 그쪽 숙소에서 제공을 해준다고 하면 안 들고 와도 되고, 제공을 안 한다 하시면은 들고 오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 드라이기가 생각보다 질도 별로 안 좋은데 비싸거든요, 생각보다. 그래서 드라이기는 좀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캐나다는 110볼트를 사용을 해요. 미국과 똑같이. 근데 한국은 220이니까 그거를 변환해 줄 수 있는 그 돼지코 그거 꼭 잘 챙겨주시고, 각종 헤드셋, 랩탑, 아이패드, 뭐 본인이 쓰시는 전자제품 싹 다 들고 오셔야 되시고, 그리고 이건 옵션인데 전기장판, 겨울에 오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꼭 강추하고 싶어요. 여기는 전기 매트를 안 팔거든요. 큰 거를 구하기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전기장판은 옵션이지만 겨울에 오시는 분이라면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전기장판. 그리고 비상약 부분에서는요. 여성분이라면 이제 만약에 경구피임약을 드시는 분이 있다면 본인이 체류하는 기간만큼의 경구피임약은 꼭 갖고 오셔야 돼요. 여기는 경구피임약이 처방이 필요한 국가이기 때문에 피임약은 꼭 한국에서 챙겨 오셔야 되시고, 그리고 본인이 질병이 있어서 꾸준히 먹는 약이 있다면 그것도 꼭 챙겨 오셔야 하고요. 체류 기간 동안에 해당하는 양을. 대신에 짐 검사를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영문 처방전이나 영문 소견서를 꼭 지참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한국은 영문 처방전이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영문 소견서를 지참을 해주시는데, 영문 소견서에 대신에 본인이 먹는 약 이름이 꼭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항생제를 처방을 안 해줘요. 잘. 저한테 뭐 검사를 요구하더라고요. 결국 받지도 못했고. 그래서 목감기나 뭐 인후두염 이런 거, 편도염 이런 거 잘 걸리시는 분들은 항생제 같은 거 꼭 한국에서 처방을 받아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따로 영문 소견서는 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한 일주일치 정도만 받아왔기 때문에. 그리고 또 여성분이시라면 부인과 질환이 또 저희 뭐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그것도 항생제거든요. 여기는 잘 안 주고 산부인과를 찾아보기가 힘들어서 그거에 관련된 약도 미리 처방을 꼭 받아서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하여 갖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소화제 같은 경우는 본인한테 맞는 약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여기 소화제가 저랑 별로 안 맞아가지고 한국 소화제를 좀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소화제를 조금 챙겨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데카솔이랑 대일밴드 이거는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대일밴드 쓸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많지 않기 때문에 다이소 가서 1,000원짜리 하나 사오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대일밴드 1,000원짜리가 없거든요. 그리고 기타 용품들에서는 만약에 본인이 좀 그냥 ETA를 받아서 짧게 어학연수를 오시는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고 좀 길게 체류하시는 해서 비자를 받으신 분들이 있다면 비자를 준비하면서 발생했던 서류들 있죠? 그거 꼭 다 챙겨서 들어오시기를 추천을 드려요. 내가 여기서 공부를 하다가 좀 더 늘리고 싶을 수도 있고 나 캐나다가 마음에 들어 워킹홀리데이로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비자 서류, 준비 서류들을 꼭 지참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신분증 한 장, 저는 운전면허증을 추천을 드려요. 물론 여권이 국제적인 신분증이지만 장기 체류를 목적으로 하시거나 워킹홀리데이에 오시는 분들은 면허증이 필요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한국에서 면허를 따신 지 한 1, 2년인가 몇 년 지나고 나면 캐나다에서 그 우리나라 한국 면허증을 주면은 캐나다 면허증으로 대체해줘요. 시험도 없이. 그래서 저는 면허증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대신에 한국 면허증 걔네들이 갖고 가거든요. 그리고 그걸 한국으로 다시 배송시켜줘요. 경찰서로. 그래서 나중에 귀국하셨을 때 그거를 찾으시면 되는데 만약에 도착을 안 했다 라고 한다면 그냥 분실신고 처리하고 재발급 받으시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필기도구는 좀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삼각대, 만약에 내가 촬영을 할 거다 라고 하시면 삼각대는 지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너무 쓸데없이 비싸거든요. 그리고 신용카드, 요즘에 해외 결제 수수료 안 붙는 신용카드들 있잖아요. 그거 하나씩은 꼭 들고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내가 큰 돈을 쓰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참을 해주시면 좋고, 요즘에 하나은행이나 트래블카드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하나 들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워홀이든 어학연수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이제 갖고 오면 좋을 것들을 소개해드렸다면 안 갖고 와도 되는 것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내가 어디에 체류를 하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겠지만 침구류, 베개, 이불 이런 것들은 안 갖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아예 이케아가 있고요. 이불을 좀 저렴하고 좋은 질로 구할 수 있는 곳들이 꽤나 있거든요. 아마존도 있고. 그래서 베개랑 이불 이런 건 안 갖고 오셔도 되고, 핫팩도 마찬가지. 너무 무거워요. 여기에도 팔고 있기 때문에 굳이 안 갖고 오셔도 되고, 캐나다가 많이 춥기는 한데 생각보다 핫팩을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한국에 살았을 때도 죽어도 나는 핫팩 없이는 겨울을 못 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갖고 오시면 좋겠죠? 좀 싸니까 한국이. 그리고 수건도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렸듯 필요한 부분만, 필요한 한두 개 정도만 갖고 오시고 나머지는 여기서 좀 저렴하게 사셔갔다가 한국 돌아가실 때 가볍게 돌아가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주방용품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디서 체류를 하느냐에 따라 다른데 제공을 하는 곳이라면 전혀 안 갖고 가도 되고, 제공을 안 하면 필수적인 것만 다이소에서 몇 개 주워 오시면 돼요. 왜냐면 여기도 캐나다판 다이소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저렴하게 사셔서 한국 돌아가실 때 다 버리고 가볍게 돌아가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스크도 안 챙기셔도 돼요. 여기도 다 있고요. 대신에 KF94, 죽어도 나는 이거 KF94를 원한다라고 하시면 그거 몇 장 들고 오시는 정도? 그리고 감기약, 종합감기약 있잖아요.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여기에 진짜 많아요. 여기 약의 나라인 것 같아요. 약이 너무너무 많고 오히려 한국보다 좋은 감기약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비타민도 마찬가지. 여기 캐나다 비타민으로 유명한 나라거든요. <laughs> 그래서 비타민도 안 챙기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김치 여기도 다 팔고요. 한인마트에 바리바리 다 안 싸들고 오셔도 되고, 그리고 공책 이런 것들도 캐나다판 다이소 가시면 달러라마라고 하거든요. 거기 가시면 진짜 싸게 많이 얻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샴푸랑 린스, 바디워시 이런 것들도 안 싸오셔도 됩니다. 오히려 여기가 더 싸요. 그리고 세탁용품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체류하는 곳에 세탁용품이 제공이 된다면 상관이 없지만 제공을 안 해준다라고 하면 세탁용품을 좀 사야 되는데 여기서 사시는 게 부피 절감, 비용 절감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다 안 챙겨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뭐 이케아, 위너스, 마쉘, 그리고 달러라마, 배스앤바디웍스, 뭐 기타 등등 저렴하게 좋은 물건들을 구할 수 있는 곳들이 많아서 한국에서 그렇게 다 바리바리 안 싸들고 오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는 이제 갖고 오시면 좋을 것들과 그리고 안 갖고 와도 되는 것들을 좀 알려드렸는데, 중요한 거는 한국에서 캐나다 들어올 때도 문제지만 캐나다에서 어학연수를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에도 문제거든요. 제가 이제 여기서 공부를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 동생들을 많이 봤는데 짐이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막 캐리어에 안 들어가서 막 죽으려고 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미리 막 이렇게 박스에다가 막 미리 EMS로 한국으로 보내놓고 캐리어에다가도 막 들고 가고 이런 걸 많이 봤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가볍게 오셔서 최대한 가벼운 마음으로 버릴 건 그냥 과감히 버리고 가볍게 돌아가시는 거를 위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모든 걸 바리바리 다 들고 온 maximalist였기 때문에 내가 이런 달러라마 캐나다판 다이소가 있는 걸 알았더라면 뭐 이런 정보들이 없는 상태에서 짐을 챙겨가지고 그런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저처럼 바보 같은 거를 겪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어디서 뭘 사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질문을 달아주시면은 최대한 자세하게 어디서 뭘 구하실 수 있고 대충 얼마 정도인지 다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최대한 가볍게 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참고로 에어 캐나다가 이제 23kg를 하나만 무료로 하는 걸로 바꿨다고 제가 들었어요. 바꿀 계획인 건지 바꿨다는 건지. 아무튼 그래서 이제 대한항공을 타시는 분들은 23kg 두 개가 무료, 에어 캐나다는 하나가 무료이기 때문에 최대한 짐을 줄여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진짜 대부분 그냥 정말 무소유의 마음으로 짐을 싸서 오시고 여기서 사시는 게 오히려 더 비용 절감을 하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돌아가실 때 편하게 가실 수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편에 이어서 2편을 제작하게 됐는데 여러분들 정말 별거 아닌 정보들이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3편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이상 Wonny's Diary의 주인장 원이었습니다. 그럼 안녕.